안녕하세요. 저희 가족이 오늘 도착한 곳은 강원도 홍천에 있는 알파카 월드입니다. 지금 입구 쪽에서 영상을 남기는데요. 이곳 안에 들어가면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어떤 볼거리, 그리고 사진 찍는 곳이 다 있는지 저희들과 함께 둘러보면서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출발! 자, 이곳이 알파카 월드에 들어와서 들-, 어, 아이들을 만나러 가는 곳인데요. 저희 아이, 아이들은 저쪽에 벌써 말이다 하면서 뛰어갔는데 쟤네들은 말이 아니죠. 여기는 알파카들이 사는 곳인데 놀라지 싶은데 저쪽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어디야? 알파카 놀이터. 똑같이 줘야지 안 싸우겠지? 됐다! 두 개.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여기 스탬프 투어 도장 찍고 가야지.
음.
이거 다 채워볼 거예요. 화이팅! 저거 무인 발권.
아빠, 이거.
세 개.
아,
오, 이거
나 얘, 얘는 혼자 봐봐.
어!
아야.
닭한테 물렸어.
닭한테 물렸어?
어.
안 아파, 안 아파. 엄마, 이거 할래.
얘 되게 예쁘게 생겼다. 눈 봐! 아니야, 나는 없어. 나는 밥 없어.
어, 나는 밥 없거든. 미안해.
내 밥이 없어.
아, 애들 거 애들한테 주라 해서.
아,
어, 어떡해. 이쁘게 생겼는데.
어, 어, 야, 다 흘리다, 다 흘려.
어머, 미안해.
야, 천천히 먹어.
아우, 이뻐.
어허허허허. 이 봐라, 이 봐라.
아, 어머.
자, 니도 먹어. 없다. 다 먹었다.
아우, 이쁘게 생겼다.
아이고, 다 먹었네.
어. 자, 조심해. 조심해.
아빠 재밌었어.
어. 자, 어디지?
아빠 여기다.
어, 토끼 나라 찍어주세요.
이거 찍네.
하나 더, 하나 더. 자,
아, 이거 많다 이거.
됐어. 어. 가자.
지금 보자. 토끼, 토끼. 그것도 몰라. 바보 멍청이네.
자경 이거 색칠해봐. 아, 이쁘다. 자, 한 장.
아빠 우린 그때까지 놀러 갈래?
자기도 할래?
근데?
몰라, 혼자 나왔대. 안녕. 수고하세요. 여기는 별빛 광장.
별빛 간장. 어, 잠깐만.
도장 찍는 거 있어? 스탬프 찍는 거?
있어 있어. 봐봐. 일, 육 번 별빛 간장.
근데 여기 스탬프가 없는데.
있는데 저기 안에 있겠지.
제 공장 아니에요?
아빠 이리 와. 대화가 필요해 우리. 엄마, 나 사진 찍었어. 두 번째! 완료!
어. 이거 들어봐.
저기.
하늘송, 마음송.
아니야, 두 마리야.
안녕. 공작새.
어, 크다, 이거.
공작새가 있고, 옆에는 이렇게.
엄마, 일로 내려오고 있다, 공작새가.
조심해. 뭐 오는 소리 들린다.
야, 아니야, 기차야, 기차.
기차야. 우리 아
엉덩이 부분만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
엉덩이 만지면 뒷발로 찬대. 안녕.
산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봐봐. 아저씨 가르쳐주잖아.
응.
손바닥 위에 먹이를 하나씩 올려주신 다음에 이 친구한테 보여주세요.
아,
다섯 걸음마다 하나씩 주시면 되세요.
다섯 걸음마다 하나씩.
야, 알았지?
이해되셨나요?
응.
엄마가 데리고 갈 테니까 밥은 줘.
다섯 번은
예.
안녕. 해치.
아스팔트길 다니시면 되시고요. 십오 분 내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네.
해보시겠어요?
애기가 안 쓰면 안 된대. 저기 알파카 또 있네. 보러 가면 돼. 자, 어, 여기 어디야?
산이니까 이거다.
뭔데? 이름 뭐야?
이거 이렇게.
알파카와 산책.
아, 이건가?
힐링 산책.
아이고.
됐다.
아, 음.
자, 나경이도 종이 가져와.
아, 안 예쁘긴 하지만 괜찮아.
어, 나경아 이리 와.
엄마, 알파카, 엄마, 쟤, 쟤 나이 되게 많이 먹었다.
자, 여기 팔 번, 팔 번에 찍어. 아니, 이거 아니고, 요거. 팔 번.
여기도 있어 해놨어.
됐다. 또 있잖아. 꽃사슴, 흰사슴. 오, 무슨 소리야?
출연해.
뱀?
어, 맞아, 백풀이야. 어, 다음 사슴이를 우리가 볼 것은 맞지, 엄마? 아니, 넌 언제 그렇게 들어오든지? 어?
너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야, 들어가, 빨리.
냅둬?
내려가자.
밥 사고 빨리 올게. 기다리고 있어.
당기세요.
빨리 사러 가자. 아이고. 아, 미안해. 꼭 잡아봐, 귀엽다.
응.
자기야, 얘 봐. 얘 가면 올빼미인데요. 희한하게 생겼어. 어?
정도 해라, 정도껏 해.
이게 내 거네요.
응.
자, 여기 찍어, 여기.
어.
여기 독수리인가 보다.
아, 드디어 그 전설의 독수리를 만나구만. 아, 독수리도 이거 찍는 거 있네? 보자. 아빠, 도장 안 찍었어. 나 오빠는 찍어.
새들어 저거는 못 가네.
응.
숲속 정원.
응.
엄마, 제발 독.
여기는 뭐야?
여기 이제 새들이 저거.
새들의 정원.
빨리 가보자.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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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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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잘 나 안 나온다.
기다려. 하지마, 하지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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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저요. 어. 어, 아빠, 아빠, 아빠. 어, 나봐. 어. 새다. 나 찍어야지. 됐다. 내 거는 내 거 찍을래. 내
여기 눌러, 여기.
이거?
어. 아까 전에 바깥 찍었어.
아이고, 다시. 음, 편하게 나왔어. 아, 아이고, 안 보여.
어. 응, 여기 찍어. 됐어.
됐다. 다 했다.
네.
어.
아빠, 천 원짜리.
어.
안 줘도 돼. 들어가 봐.
아빠.
가자.
네, 얘 한 번만 엄마, 이거 봐봐.
안녕.
엄마. 엄마, 이거 봐. 오, 깜짝이야. 엄마 보는 거야?
응. 간다.
응. 얘는 날카롭나 보다. 엄마?
어. 이제 가자.
엄마, 왜 가야지.
끝. 갑시다.
먹이?
저희 가족은 알파카 월드를 건, 뭐, 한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이것저것 다니고 막 나왔어요. 다리가 굉장히 무겁고 걸음도 많이 걸어야 되고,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 구름도 지나가고 해서 많이 덥지 않았어요.
나 배고파.
배고파?
아.
나도 배고파. 아까 우리 알파카 월드 갈 때 차가 엄청 많이 있었던 식당이 있었지.
딱딱딱. 네, 어.
그게 뭐야?
국수집.
국수집.
응.
올라오는 길에 한쪽 길, 그, 다른 식당이 없었죠. 어, 차가 많은 곳을 보니까 막국수집이던데 강원도로 왔으니까 막국수도 한번 맛보러 가겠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어, 이곳이 아까 우리가 지나갈 때 차가 굉장히 많았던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옥수수 모종도 심어져 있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식당에 왔는데 간단하게 막국수를 먹고 가려고 했는데 어우, 이런 복잡하게 다른 메뉴를 먹고 가게 됐네요. 우리 사장님 추천 메뉴, 그리고 굉장히 유명하다는 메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다려야 된대요. 사십 분. 저기 첫 번째 있는 약밥닭 나오면 맛있게 먹을 거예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어, 배고파. 이거, 이건 다 빼고 먹어야 되죠.
음.
음, 이런 약재가 들어가 있어요. 배고파?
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만나요.
나중에 만나요.
됐다. 저희 가족은 오늘 강원도 홍천에 있는 알파카 월드에 다녀왔는데 저희는 많이 걷기도 했지만 정말 즐거웠거든요. 근데 그게 저랑 아빠만의 생각인 건지 아이들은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아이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의 홍천 알파카 월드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도경아, 우리 오늘 어디 다녀왔지?
응? 응. 알파카 월드에 갔다 왔어.
알발.
어, 알파카월드 멀리 갔다 왔지.
음.
응. 그런데 엄마가 거기 갔다 와서 어땠는지 궁금해. 오늘 어땠어?
어, 처음에는 기차 타면서, 어?
응,
어, 알파카 먹이 주는 게 재밌었어.
아, 나도 재밌었고, 그리고 나 다람쥐도 좋고, 그리고 검은 애 좋았고, 그리고 토끼도 좋았고,
그리고
응,
새, 새치도 좋았어.
이거 검정색 어, 알파카랑 같이 산책하는 것도 재밌었어.
응.
먹이 주면서.
먹이 주면서.
응.
어, 그렇구나. 힘든 건 없었어?
응.
진짜?
응.
엄마는 다리가 너무 아팠어.
나도 다리가 너무 아팠고, 어?
어,
처음에는 알파카가 무서웠는데, 어?
응,
알파카를 만져보니까 먹이 주면서, 어?
응.
그러니까 알파카가 안 무서워졌어.
아, 알파카가 안 무서웠지. 그러면 우리 도경이하고 나경이는 오늘 신나게 놀았는 거 맞아?
어.
어,
근데 한 개는 남아있어. 토끼는 밥 안 줬어.
토끼 밥 못 줬지.
엄마, 다음에 오면은 토끼 밥도 주고 많이 주자.
우리, 어, 응. 밥, 많이 밥 주고 올까? 음, 알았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해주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